마음이 급해요. 공을 잡고 해야지. 주자를 먼저 쳐다보니까 놓치지.
이 위상을 좀 막아내기 위해서 에이스 정윤환 선수를 올렸는데, 야, 정윤환 선수가 지금 무너졌어요. 첫 자책점이에요.
예. 투아웃의 주자 1루입니다. 4번 타자 최보성 선수입니다. 자, 빠지면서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높게 떠올랐습니다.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그러나 NC 다이노스가 4회 2점을 더하면서 점수 5대 0이 됐습니다. NC 다이노스 전사민으로 투수가 바뀌었습니다.
전사민은 상무 제대 후에 이제 계속 육성을 잘해서 1군에 좀 올라갈 선수로 좀 보고 있습니다.
끌어당겼고요. 잡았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한 선수가 아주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1군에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청춘야구단 선수들도 저런 타구에 항상 다이빙하는 모습, 뭐 못 잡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또 저희 스카우트나 뭐 여러분 뭐 구단에 영입하는 사람들 눈에 띌 수 있겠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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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3루수가 공을 놓쳤습니다. 공을 빠뜨렸습니다. 이찬호는 1루에서 멈춥니다.
Nice, nice, nice.
차홍민 선수의 첫 타석입니다. 때렸습니다. 뻗지 못하면서 중견수가 잡습니다. 최수빈 1번 타자입니다. 때렸습니다.
막혔죠?
파울 지역 3루수가 따라갑니다. 그리고 타구를 잡아냅니다.
왜 다들 죄다 홈런 타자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땅볼 치는 느낌으로 가져가라니까. 아유.
5회 말입니다. 청춘야구단은 일단 포수를 바꿨습니다. 이청현 선수로 포수가 바뀌어 있습니다. 타석의 윤형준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윤형준의 솔로포. 오늘 홈런만 3개를 기록하는 NC 타선입니다. 점수 6대 0이 됐습니다. 밀어친 타구 3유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그동안에 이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 야구하는 걸 또 보았고, 그다음에 이제 고양 히어로즈 선수를 봤는데, NC 다이노스 선수들은 야구를 두 팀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잘하네요. 월등히 잘하는데.
그러니까 경기에 오늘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뭔가 단단히 마음 먹고 나온 듯한. 네.
이제 9번 타자 김정호입니다. 때렸습니다. 투수 맞고 굴절.
어우.
3루수 잡아서 1루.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세이프죠? 아, 3루 비었어요.
자, 그리고 3루로 파고듭니다.
네.
냉정하게 말했을 때 오늘 집중력의 차이는 청춘야구단보다 NC 다이노스 선수들이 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네, 훨씬 좋죠, 지금.
나사들이 오늘 한 3개씩은 빠졌네. 이번 끝나고 한번 모이라 그래라.
네.
타석의 김수윤 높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타구를 잡아냅니다. 3아웃입니다. 그러나 NC 다이노스 윤영준의 솔로 홈런으로 점수 6대 0을 만들었습니다.
미팅 한번 하자. 미팅, 미팅.
아직 안 끝났는데 야구 이렇게 기분 더럽게 할 거야? 그것도 우리 동네 야구냐? 이 야구장에 좀 걸맞는 플레이를 하자고 좀. 너네들 지금 얼마 작게 보이는 줄 알아? 날 더운 거 알거든? 나도 더워. 피곤한 거 알겠는데 아침 일찍 와서. 근데 다시 돌아갈 때 이렇게 기분 더럽게 돌아갈 거야? 아직 5회야. 남아있으니까 정신 차리자, 알았지?
화이팅 하자, 화이팅!
우리 선수들이 멘탈적으로 안주하고 있다라는 느낌, 그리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좀 화가 났던 것 같아요.
자, 야, 힘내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이.